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국민 85% 일본 정부 과거사 반성 없다. 윤 대통령 일본의 꼬봉되나. 참 걱정됩니다. 네, 그래서 일본은 반성하지 않고 있는데 계속 기시다한테 숙이면서 윤 대통령이 다가가고 있는데, 한쪽에서 보면은 아, 대통령이 저렇게 굽히면서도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하는구나, 아, 위대한 대통령이구나, 뭐 이렇게 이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미국과 일본의 꼼수를 읽지 못하면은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이든이 윤 대통령 대통령 되고 나서 일본보다 한국을 먼저 방문했다 그래갖고 사람들이 박수치고 만세 부르고 난리를 쳤어요. 근데 바이든이 어디로 달려갔죠? 삼성 반도체 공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대단하다 또 박수치고 찬양하고 막 이러는데, 미국의 꼼수는 삼성의 기술, 그리고 삼성을 미국으로 끌고 들어가 가지고 미국의 고용, 그리고 미국이 4차 산업 독점, 그리고 강달러를 만들어 가지고 달러가 기축통화 독점, 이걸 이뤄내기 위한 꼼수를 쓰고 있는데, 거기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바이든 만세, 윤석열 만세, 삼성 만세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바이든은 뒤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앞에서는 thank you, 미국에 투자해줘서 고맙다, 삼성 11개 공장, 삼성, SK, LG, 현대 다 미국에 투자해서 고맙다. 또 뭐 우리나라 국민들 그냥 그 우파 꼴통들, 이 사람들이 바이든한테 칭찬받았다 그러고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좌파 꼴통들하고 우파 꼴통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좌파 꼴통들은 시진핑이 칭찬해주면 박수치고 만세 부르고, 우파 꼴통들은 완전히 바이든이 칭찬해주면 만세 부르고 기뻐하고 춤을 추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꼼수에 넘어가면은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 85%는 일본 정부 과거사에 반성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윤 대통령 잘못하고 있다가 58%, 네, 지금 세계일보가 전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갤럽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58%가 잘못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는 34%예요. 이게 대통령으로서 이게 굉장히 이 지지율이 상당히 이거 국민들을 이끌어 나가기에 부족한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측면들은 지금 이번에 그 배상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 국민들은 59%가 일본의 사과와 배상이 없어서 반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민들이 반대하는데도 이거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국민이 대통령실을 옮기는 거 반대하든 말든 국민 세금을 쓰든 말든 영빈관을 짓는데 국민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그냥 막 밀어붙이는 겁니다. 무슨 불도저도 아니고 국민이 없어. 국민이 주인이라면서 국민이 없는 거예요. 뭐 머슴이라고 말만 머슴이라고 떠들어대고 말만 자유 떠들어대고 뭐 자유가 있고 뭐가 응? 거기에 무슨 뭐 국민 존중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상황도 이거 보면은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 국민들을 굉장히 우습게 보는 겁니다. 미래 세대에 기부한 것을 배상한 것으로 볼 수 없다. 국민이 64%가 배상한 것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또 한일 관계, 일본의 태도 변화가 없다면 서둘러 개선할 필요가 없다. 64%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국민들을 완전히 개돼지 취급을 하면 안 돼요. 일본 정부가 과거사에 반성하지 않는다. 85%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일본과 미국이 지금 뭘 꾸미고 있냐라는 거예요. 이걸 읽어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한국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다가 삼성, 현대, LG, SK, 바이오생명과학 공장 다 지으면은 그 만세 부르고 박수 칠 게 아니에요. 그거. 예, 손뼉 치고 재롱 부릴 게 아니라, 아, 이거 우리나라 일자리를 잃게 되는구나. 이제 우리나라 이 고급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들을 미국한테 빼앗기게 되는구나. 그리고 거기에다가 아, 우리가 너희들한테 지원해 줄게. 응? 뭐 돈 몇십조 지원해 줄게. 아, 바이든 감사합니다. 뒤에서는 뭐라 어떻게 해요? 대신 니네 정보 다 줘야 돼. 예, 그리고 니네 완전히 뭐 중국에 투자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익이 초과 발생되면은 이거 다 또 반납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한테 되돌려줘야 돼. 완전히 노예 계약하는데도 만세 부르고 그냥 손뼉 치고 박수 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 나라 다 팔아먹는 거예요. 이 매국노 짓을 하고 있다. 매국노 짓. 네, 이 매국노 짓을 하고 있는 이 우파 꼴통들, 좌파 꼴통들 때문에 나라가 다 망쳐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과 일본과 중국과 북한의 끄나풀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때문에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야 돼요. 아, 저놈이 일본의 끄나풀이구나. 저놈이 중국의 끄나풀이구나. 저놈이 북한의 끄나풀이구나. 저게 미국의 끄나풀이구나. 이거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좌파 꼴통들은 그냥 중국, 북한에 그냥 침 질질 흘리고 있고, 우파 꼴통들은 미국, 일본에 침 질질 흘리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나라가 망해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왜? 내 특권만 보장되면 된다. 내 특권만 보장되면 끝이다. 그런 사람이 어딨냐. 뭐 이렇게 반론을 한다. 여러분들 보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완용이나 송병준이나 이런 자들이 무슨 생각을 한 겁니까? 예? 아, 이거 뭐 나라 팔아먹어도 괜찮아. 나한테 땅이나 돈만 오면 돼. 나의 특권만 보장받으면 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 생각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어요. 아, 이거는 미국의 꼼수다. 강달러. 그래서 미국이 완전히 기축통화 독점, 그리고 4차 산업 독점을 위해서 USA, Made in USA 정책을 펼치고 있다. 오늘 보세요. 이 IRA 이 정책에 대해서 유럽은 맞불을 놨죠. 맞불을 놓는 거야. 우리 한국은 어떻게 돼요? 내가 꼬봉입니다. 내가 똘만입니다. 어? 내가 끄나풀이야. 이러고 가고 있어. 이게 잘하는 겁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 뭐 윤 대통령이 뭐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그러면서 지금 일본한테 숙이고 미국한테 숙이고 있다. 아, 위대한 대통령이다. 정신 차려요, 정신. 예, 유럽 보세요. 유럽이 지금 강력하게 맞불을 놔버리고 강하게 대응하잖아요. 강한 자에게는 그래도 눈치를 보고 약한 자들한테는 그냥 짓밟아버리는 게 제국주의 속성인 거예요. 지금 신제국주의 시대다. 이 신제국주의들은 기술과 그리고 금융, 기술과 금융으로 노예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남이 금융이 발전한다 그러면 완전히 그냥 기축통화 가지고 다 찍어 눌러버리고, 그리고 남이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탈탈 털어가지고 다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이거 지금 윤 대통령이 이겨낼 재간이 없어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그 우파 꼴통들 때문에 큰 문제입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좌파 꼴통들 때문에 아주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우리 국민들이. 그래갖고 국민들이 야, 이제 좌파 꼴통들 안 되겠다 해가지고 우파 꼴통을 찍어놨더니 이 우파 꼴통들 때문에 더 힘듭니다 지금. 그리고 문제는 내 생각과 다르면은 다 찍어 눌러버리는 거예요. 다 그냥 규제해버리고 억제해버리고 뭐 유튜브고 뭐 자유 없어요. 그냥 다 규제시켜버리고 그냥 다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고 있다. 지금 국민만 죽어나가는 거예요. 국민만. 정신 차려야 돼요. 왜 우리 국민들이 미국, 일본, 북한, 중국의 꼴통 완전히 이 꼬봉이 되고 똘마니가 돼가지고 살아가는가. 이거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이 정도 올라왔으면은 이제 작년에 무역 최대 흑자국이 베트남이구나. 아, 그렇구나. 우리가 이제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트지 않으면 안 되겠다. 미중의 꼬봉이 되는 게 아니라 미중의 똘마니, 미중의 끄나풀이 아니라 우리 길을 가자. 파키스탄만도 못한 거야. 파키스탄. 파키스탄이 이거 완전히 풀만 뜯어먹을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핵을 개발하지 않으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평생 강대국의 꼬봉으로 살아가야 된다 하니까 핵을 개발했죠. 인도나 파키스탄이 핵을 개발했단 말이에요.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각오 없이 그냥 가서 그냥 기시다 형님, 바이든 형님 하고 있다가는 나라 망합니다. 아, 뭐 우리 대통령이 그냥 일본의 대총리를 만났어 하고 그냥 만세 부르고 있고, 아, 우리 대통령이 뭐 국빈 요청을 받았어. 국빈 요청 그냥 기분 좋게 만들어 준 다음에 뒤에서 다 빼먹는 건데, 응? 그 뭐 하는 거예요? 그게 기술이에요, 기술. 해외 나가보세요. 빼먹을 게 있다 저 인간한테 그러면은 그냥 막 접대합니다, 접대. 예? 막 접대하고 그냥 뭐 각종 접대 다 해요. 예? 그러면서 나중에 다 빼먹는 거야. 그리고 다 꼬투리 잡아. 그래갖고 한 방에 날려버립니다. 지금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응? 우리 위대한 대통령이 일본의 기시다 총리를 만나서, 응? 또 바이든을 만나서 다 뺏기고 있는데 뭘 좋아해. 정신 차려야지. 정말 우리 국민들 정신 못 차리고 지금도 미국, 중국, 일본, 북한의 똘마니로 살아가다가는 이번에 우리나라가 끝납니다. 저출산 고령화 뿐만 아니라 서민경제 붕괴, 강력범죄, 부정부패, 자살률로 그냥 끝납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한국에 기대할 게 없어진다. 마지막 희망은 국민이 정신 차려가지고 현명한 합리적 판단을 해야지. 지금 보세요. 나는 신이다. 그냥 가가지고 신이야 그러면서 그냥 엎드리고 그냥 다 착취당하고 그리고도 만세 부르고 그냥 신격화시키고 망하는 지름길이다. 정치나 종교나 똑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